누나 이거는 뭐야? 이거는?
아,
청어알.
청어알.
청어알을 이게 청어알을 해갖고 담근 건데 집에서 직접
이게 더 맛있는데요?
청어알은 처음 들어봐요.
청어알이 청어알이 많잖아. 그 알을 갖다 파갖고 이렇게 젓갈을 담근 거야.
이건 뭐예요?
이건
누나, 누나 내가 젓갈은 평정했어.
그지?
젓갈은 들어.
은정이가
비린 맛이 아예 없어?
누나 이,
비린 거 안 못 먹는구나.
음,
그지? 그지?
와,
난 이거.
청어, 청어알, 청어알.
이거, 이거. 이거 맛있어요.
아 진짜? 젓갈 좋아하는구나.
근데 누나 내가 간을 너무 잘하시네.
젓갈은 좋아하는 사람 아니면 사실 이런 이런 거 못 먹어.
비리지가 않고.
요거 알아? 요거 뭔지? 이거 본 사람. 이거는 내가 진짜 이것도 내가 좋아하는 거야. 이게 참치 내장으로 하는 것인데 이거 진짜 되게 맛있어. 내가 이거 이거 있으면 진짜 이거 김
약간 누나 젓갈에 대한 신뢰도가 지금
아니 내가
확 높아졌지?
참치 내장 젓갈은 듣기도 처음 들어본다.
엄청 이게 땡긴다.
아니 맛이 섞이니까.
궁금해. 맛이 되게 궁금해.
진짜.
보지 못한.
근데 어, 되게 맛있어.
참치 내장? 어떻게 이런 묘한 맛이 있지?
되게 맛있어. 나, 나 이거 알고 나서는 이거 완전 빠졌거든. 근데
자, 참치 내장 한번 경험해 보세요.
매워?
아니 이거는 차원이 차원이 좀 다른.
휴지 좀 갖다 줄까? 그지 그지 맛있지 맛있지.
약간 발효 느낌이 좀 있어.
어, 되게 맛있어.
어, 이게 뭐지?
맛있지?
어, 누나는 젓갈을 너무 맛있게 먹는다.
우리 아빠가 친정 아빠가 좋아하셨었어.
신기한 게 젓갈의 맛이 다 다른 게 너무 신기한 거야.
내 개인적으로 나는 나는 난 난 나는 이 세 세 친구가 삼파전이야 지금.
어, 나 이거 식혜도 맛있어.
식혜도 뭐 말고도 없이 맛있고 다 한데 아니 좀 시도해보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또 요 놈을
청어.
정말.
이렇게 어, 이렇게 토하로 토하 토하
오, 이거 안 짜?
안 잘리냐?
짜겠나?
많이 짤 것 같아.
이러면
내 이럴 줄 알았어.
아, 그럼 이제 밥을 다 드시는
한 그릇이 거기도.
본격적인 드신데 이제?
오빠 이게 한 입이죠?
형 아직 시작 안 했어요.
그럼 이따 맛, 맛 없잖아.
아, 그냥 스타트 되는 거니까.
아유. 안 그래?
더 이상 남 못 먹게 하려고 그냥.
경이로운 경험을 하게 될 거야. 먹는 게 끝까지 어, 어디까지 가나.
이게 한 입에 들어가?
아, 이 정도는 뭐.
어머머머. 어우, 입이 여간 작다, 야. 어머.
아, 나 오늘 젓갈로 이렇게 스타트 될지 몰랐네.
아.
아니, 젓갈을 그동안 집은 많이들 하니까.
많아서 진짜 맛있지.
젓갈을 즐기는 사람들한테 제대로야.
근데 원래 이쯤 되면 손을 놔야 되는데 계속 들어가요.
어떤 게 제일 맛있어?
세 개 섞으니까 진짜 완전 완전 오케스트라야.
맛있지, 맛있지.
어? 얘들 다
정어.
자존심 세가지고
형 뭐 먹었어?
맞아.
다 지금 지 색깔을 딱 어, 어깨 힘
어, 맞아, 맞아, 맞아.
비빔면으로 끝으로 끝, 끝이 녹인다.
흰밥이 나타나니까 또.
어, 이거 뭐예요?
어?
낫또 아니에요?
나, 낫또인데 집에서 띄워가지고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묻혀갖고 놔두면 저녁에도 그렇고 애들 아침에 학교 갈 때 비벼 먹는데 그거를 우리 애들이 되게 좋아해.
네, 낫또가
어, 김치하고 이래가지고 하네.
어, 그러니까 그거 응.
아, 낫또에 김치를 넣었어.
낫또, 그다음에 다진 김치, 그리고 계란 노른자, 그다음에 김가루. 이 정도 하시면은 그냥 고루 섞어주시면 되겠어요. 아, 여기는 이제
예. 예.
이게 이제
장아찌가 있네.
요건 제가 일단 꺼내볼게요. 이게 제가 발효초라 그래갖고 그냥 식초를 담근 거예요.
아, 장아찌가 아니에요?
아니, 장아찌가 아니고 여기 날짜 적어놨어 내가.
아, 초야, 초.
바나나예요. 이 안에 있는 게.
어?
바나나하고 흑설탕, 진짜 까만 완전히 흑설탕.
아니, 뭐지?
앉아, 앉아.
바나나 장아찌요?
이게 변비 다이어트에 이렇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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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그치, 들어봤지?
맞아, 맞아. 여자들은 다 알걸요?
오우.
이게
너무 시지 않아요?
어, 어, 어지러, 아, 어지러.
나도 누가 얘기하길래 들어 듣고 와갖고 담근 거예요.
뱃살이라든가.
아, 이거, 이거, 이걸 뭐 어떻게 만드는지 마, 만들어, 만들어, 가지고 얘기해줘야지.
물에다가, 아! 동량, 바나나, 흑설탕, 사과식초 세 가지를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섞어서 이십 일 동안 보관했다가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때 먹어봤는데 이것도 괜찮더라고요.
그 유이야, 네 다이어트 해야 되게 유이 먹어봐라.
저 진짜 먹.